안녕하세요. 세계무궁화연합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4년 7월 18일, 저는 지금 서울 서초구에 위치한 음식점 앞에 와 있는데요. 이 음식점에서 어떤 일이 있는지 저와 같이 무궁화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서초구에서 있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청계산 자락입니다. 이곳에 아주 음식도 음식이지만 우리가 그냥 놓치기 쉬운 그런 일들이 있어서 한번 취재를 하겠습니다. 예, 옛골토성 안마당인데요. 다른 여느 음식점들하고는 좀 다르게 여기 낯익은 식물들이 많이 보입니다. 여기 이 낯익은 식물을 가꾸시는 우리 권태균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권태균 회장님,
네,
무궁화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 그리고 지금은 또 어떤 생각으로 이 무궁화와 이렇게 가까워졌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무궁화라고 하는 게 어렸을 때부터 이제 우리 저 주변 시골에 이제 어머니가 어렸을 때 무궁화 나무에서 이파리를, 잎을 따가지고 그걸 가지고 밥도 해 먹고 그걸 가지고 국을 끓여 주셨던 그 생각이 제가 지금으로 말하면 한 65년 전에 얘기야 그 생각이 나서 그랬는데, 최근에 와가지고 우리나라의 국화꽃인 무궁화라는 걸 당연히 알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냥 무심코 지나가면서 이렇게 봤던 것이었는데, 작년을 기점으로 해서 무궁화나무를 삽목을 하고 키우다 보니까 어떻게 하지 키우다 보니까 손매디만한 곳에서 심어가지고 꽃이 피길래 야, 정말 너무 이쁘고 거기에 감명받아가지고 느낌이 70 먹은 나이에 쳐다들 본 느낌, 꽃을 보는 순간 이렇게 쳐다들 본 느낌으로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금년에 2월에 무궁화나무 2월 20날 전지한 것을 구해가지고 금년에 제가 저희 매장에서 실험 삼아서 삽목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너무 이쁘고 거기 감동을 받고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 물을 주면서 키우고 있는데 정말 너무 좋았고, 또 우리 김우진 세계무궁화연합회 회장님이신 이 박사님 덕분에 저도 그 지식을 받아가지고 무궁화를 이렇게 삽목도 하고 키워가지고 제가 현재 키우고 있는 양이 한 3,000주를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네.
그러시면 가꾸신 무궁화 하나 좀 보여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네네. 이게 지금 현재 김우진 박사가 6가지 이상 되는 거의 한 10가지의 꽃 화분을 오늘 여기에 100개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걸 여기다가 지금 하나의 우리 고객님들 어린아이들에게도 보여주면서 교육을 시키고 전시회를 겸해서 또 하게 됐고, 어린 학생들에게도 나무를 하나씩 이렇게 기증을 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근데 이 꽃은 지금 이렇게 보면은 너무너무 이쁘죠. 이게 적단심이라는 것입니다.
예. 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네, 감사합니다.
잘 왔는가요? 예.
네, 네.
어서.